삼성전자가 15년 만에 북미 법인 사옥을 이전했습니다. 직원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 협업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결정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새 사옥이 LG전자 북미 본사와 불과 3km 떨어져 있어 두 기업 간 경쟁이 한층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북미법인 SEA는 최근 뉴저지주 리지필드 파크에서 잉글우드 클리프로 본사 이전을 시작했으며 오는 9월 중순 공식 오픈식을 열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기존 리지필드 사옥에서 근무하던 1000여 명의 임직원이 새 사옥으로 둥지를 옮기고 마케팅, 데이터, 분석, 고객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추가 채용도 진행해 북미 사업을 강화합니다. 삼성전자가 북미 사옥으로 옮기는 건 2010년 이후 처음입니다. 새 사옥은 글로벌 생활용품 기업 유니레버가 사용하던 건물을 리모델링해 임차한 곳으로 규모는 32만 5천 평방피트에 달해 이전보다 넓습니다. 오픈형 스마트 오피스로 꾸며졌고 뉴욕 맨해튼과 허드슨강을 마주해 교통과 접근성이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특히 같은 타운에 LG전자 북미 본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LG전자는 지난 2020년 약 3억 달러를 투입해 잉글우드 클리프의 새 사옥을 완공했는데요. 삼성전자 사옥과는 차로 불과 5분 거리입니다. 양사는 미국 시장에서 가전과 TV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새 사옥 이전을 계기로 지역사회 공헌 활동에서는 손을 잡겠지만 인재 확보와 시장 점유율 경쟁에서는 양보 없는 맞대결이 펼쳐질 전망입니다.